취업률 82.1%. 아니, 국가자격증 중에서도 이 정도 취업률을 보이는 자격증은 아마 이 자격증이 유일무이할 겁니다. 진짜 취업률이에요. 안녕하세요. 교육원 소속 담당자로 2016년부터 근무하고 있는 최민수 팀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취업 깡패 자격증 청소년 상담사에 관련된 영상인데요. 취업률로 너무 어그로 끄는 거 아니야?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실제 청소년 상담사 자격증을 총괄하고 있는 한국청소년상담복지개발원 여성가족부 산하기관 홈페이지에서 확인된 자료입니다. 홈페이지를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자, 청소년 상담사 자격증 배출 현황을 보시면 1급, 2급, 3급 순서대로 2022년도까지 청소년 상담사 취득 현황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타 자격증과 비교했을 때 많은 인원이 취득한 자격증은 아니란 걸 보실 수 있죠. 자, 다음 취업 현황과 급수별 취업 기관에 관련된 내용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취업 현황의 경우 모집단 규모가 상당히 크고 자격증을 총괄하고 있는 기관에서 조사한 내용이기 때문에 응답자에 한해 신뢰도가 상당히 높은 내용입니다. 세부적인 취업시설 현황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초, 중, 고 상담실에 취업한 분들이 가장 많고 위클래스, 복지시설, 상담기관 이렇게 다양한 분야의 취업이 가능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사실 청소년에 관련된 자격증은 청소년 상담사와 청소년 지도사 단 두 개의 자격증 뿐이고, 청소년 상담사, 지도사 배치 관련 법상 청소년 시설, 단체에서는 청소년 육성을 담당하는 청소년 지도사와 청소년 상담사를 배치해야 하기 때문에 자격증을 취득하면 어느 정도 취업은 보장되는 자격증이라고 생각합니다. 확실히 그런 자료들도 많고요. 아니, 그럼 이렇게 취업이 확실한 청소년 상담사는 어떻게 취득하는 걸까요? 자, 지금부터는 취득 방법을 알아보죠. 먼저 청소년 상담사는 1급, 2급, 3급으로 나뉘며 급수별로 응시 자격을 갖추신 다음 필기시험과 면접 순으로 합격해야 취득이 가능합니다. 사실 응시 자격이 다른 자격증에 비해 까다롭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 1급과 2급의 경우 상담 관련 실무 경력이 무조건 필요하기 때문에 자격증을 취득하신 현직자분들의 경우 경력을 쌓는 단계에서 지속적으로 2급, 1급 자격증까지 취득하시는 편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청소년 상담사 3급을 목표로 응시 자격을 갖추는 동안 자격증 공부를 병행할 수 있어야 현실적으로 짧은 시일 내에 자격증 취득이 가능합니다. 우선 3급 응시 자격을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이 요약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3급 응시가 가능한 4년제 관련 전공 졸업자. 두 번째, 전문대 관련 전공 졸업 후 2년 이상의 실무 경력. 세 번째, 최종 학력별 실무 경력으로 나뉩니다. 사실 실무 경력은 시험을 주관하는 큐넷이라는 곳에서 까다롭게 심사하기 때문에 비전공자, 실무 경력이 없다면 학점은행제를 통해 관련 전공의 학위를 취득하며 청소년 상담사 3급 공부를 병행하고 졸업하는 시기에 맞춰 시험을 응시하는 계획을 세우셔야 최소 비용, 기간이 되실 겁니다. 왜냐하면 사이버대학교에 편입하면 최소 2년, 방통대도 마찬가지로 최소 2년이라는 기간과 최소 4학기에 대한 학비를 계산한다면 상대적으로 학점은행제가 최단 기간, 비용으로 합리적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학점은행제를 선택하고 있고 여러분도 시작하실 계획이 있다면 취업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는 전공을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전공 선택에 관련해 꿀팁을 하나 드리려고 해요. 먼저 상담 관련된 직업을 경험해 보셨거나 현직자시라면 사회복지학 전공으로 준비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사회복지학 전공의 학사학위를 취득하시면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도 취득이 가능하며 영상 처음에도 보셨다시피 다양한 복지시설에도 청소년 상담사로서 이직이나 취업 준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함께 취득할 수 있는 사회복지학 전공을 추천해 드립니다. 나는 완전 비전공자의 실무 경험도 없다 이러시면 심리학 전공으로 학위를 취득하시는 방법도 고려해 보시는 편이 좋은데요. 학점은행제 강의도 나름 괜찮은 교육원에서 과목 선택만 잘 하신다면 실무에 적용할 수 있는 심리학에 관련된 기초 이론이나 상담 기법에 대한 내용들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단 심리학 과목 중 어려운 과목도 있고 실무에 도움될 법한 과목들로 선정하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자, 이렇게 학생분들의 현재 상황, 여건 등을 고려하여 본인에게 가장 알맞는 전공을 선택해 응시 자격을 갖추시면 됩니다. 만약 객관적인 판단이 어렵다면 하단 상담 링크를 통해 여쭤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필기시험과 면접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청소년 상담사 3급은 총 6과목, 보시는 화면처럼 필수 5과목과 선택 1과목으로 총 6과목을 합격해야 합니다. 과목당 25문제로 100점 만점 기준 전 과목 평균 60점, 40점 미만인 과목은 과락으로 탈락 처리가 되기 때문에 다음 연도에 재시험을 보셔야 합니다. 필기시험 합격률은 보시는 화면과 같습니다. 필기시험 합격률이 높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필기시험만 합격하면 자격증은 취득했다고 봐도 무방한데요. 면접 합격률이 90%에 육박하기 때문입니다. 청공모라는 카페를 통해 필기시험에 관련된 정보를 얻으실 수도 있으며 시험은 평균 60점 이상이면 합격이니까 어려운 과목과 쉬운 과목을 분류하고 공부 시작하시기 전에 각 과목별로 시험 유형에 맞게끔 미리 사전조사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 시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고 합격률을 스스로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는 거죠. 면접 준비는 유튜브에 엑기스 영상들도 많고 아까 알려드린 카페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면접 대비를 전혀 하지 않고 가시거나 너무 긴장해서 막 대답을 못하는 정도가 아니라면 면접 후기도 대부분 긍정적인 후기들이 많아서 기본적인 면접 대비만 잘해주시면 되실 듯 합니다.
자, 이렇게 청소년 상담사 3급 자격증 취업률과 취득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청소년 상담사도 노후 대비 자격증으로 준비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정규직이 아니더라도 프리랜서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시기 때문이죠. 물론 응시 자격도 갖춰야 하고 필기, 면접까지 준비해야 하는 부담이 있지만 그만큼 취업도 보장되니까 나이 불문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과정에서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최대한 저도 서포트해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하단 상담 링크를 통해 문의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상에 나온 선생님과 상담을 원하시면 PC는 제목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클릭, 상단에 있는 상담 링크를 클릭하셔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바일은 화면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을 터치, 상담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카카오톡 상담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